야고보서 4장 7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4장 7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오늘 저 여러분과 함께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열쇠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방법에 대하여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은 이 땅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요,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그냥 자동적으로 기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땅 가운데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반드시 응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수 있지만 그는 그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까지 기다리신 것입니다. 왜 우리는 기도해야 될까요? 왜 예수님은 날마다 기도하셨으며 또 오늘날 우리 교회들에게도 성경을 왜 우리가 계속 쉬지 말고 기도하고 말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이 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기도하는 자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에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내려놓으시고 그들의 죄들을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한나가 하나님한테 아이를 달라고 강력하게 부르짖었을 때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나에게 거둬달라고 기도하셨지만 그 모든 기도를 통해서 결국에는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한 번도, 단 한 번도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바꾼 적은 없습니다. 다만 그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뜻이 임했던 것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다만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자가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기도를 통해 어떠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룰 수 있는지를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8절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새벽 예배 이 자리에 모였는데 우리가 새벽 예배 날마다 기도하는데 과연 우리가 기도가 어땠는지 한번 점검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야고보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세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4장 7절 말씀이 아는 것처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라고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 앞에서 우리 자신을 굴복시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뜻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요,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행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모든 상황 가운데 복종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복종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여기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결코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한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설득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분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근데 그 자세가 첫 번째는 복종의 자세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이 복종은 곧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고 하나님의 그 주권을 받아들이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좀 더 앞구절에는 어떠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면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구하여도 받지 못한 이유는 정욕으로 쓰기 위하여 구했기 때문이다 라고 야고보서는 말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많은 기도가 응답되지 못할까요? 많은 경우에는 우리 기도가 정욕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또한 많은 기도가 나의 욕심을 따르는 기도입니다. 많은 기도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하는 기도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마치 요술 지니처럼 어떠한 자판기처럼 그냥 내가 요구하면 내 요청하면 반드시 응답해야 되는 대상으로 생각한 경우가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요, 기억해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설사 우리의 선호와 우리의 기대와 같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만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그 복종의 자세가 우리의 기도 가운데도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어떠한 마법 같은 것이 아닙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딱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뚝딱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가 그 아버지의 뜻에 깨닫는 것이며 그 아버지 뜻에 깨달을 때 그 말씀에 그 인도하심에 복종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표현할까요? 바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는 것이 복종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날마다 따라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 나의 뜻과 나의 소원조차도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을 복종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어떻게 가능해요? 오직 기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복종하지 않는 태도로 기도하는 것은 결국 나의 어떠한 하나님을 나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용하고 하나님을 도구화시키는 우리의 모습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결코 그러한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복종하는 그 태도를 지닌 성도들의 기도는 다릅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있으며, 또한 그들의 마음은 겸손하며, 또한 그들 가운데 부드러운 마음이 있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복종 없는 기도가 혹이 있었다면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돌이킴으로 말미암아 그 복종이 동반된 기도를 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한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는 능력의 기도가 될 것이고, 그 기도를 통해서 주의 나라가 그리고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네, 하나님을 향하여서는 우리는 그 복종에, 그 순복에 하나님의 주권 인정하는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마귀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적하는 태도를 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이 땅이 이루어집니다. 왜 그 기도가 필요할까요? 왜냐하면 그 뜻이 이루어진 것을 방해하는 마귀, 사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 마귀는 하나님의 뜻이 결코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도 그래하였고, 예수님이 이 땅 공생애 사시면서도 그래하였고, 심지어 십자가에서까지 예수님의 그 사역을 하나님의 뜻을 결코 이 땅 가운데 이루지 못하라고 방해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그 일은 계속되었으며, 사도행전 끝난 오늘날 이 시점까지 지금도 사단 원수 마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수많은 공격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되고 보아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 단호하게 대적하는 모습을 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결코 사단 마귀를 보면 도망가라, 피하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그를 향하여 대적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치열한 영적 전쟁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으로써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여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를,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귀신을 쫓아내며 마귀를 대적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어떠한 것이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우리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요? 우리는 단호하게 마귀를 대하여 대적한 기도를 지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공생애 하기 앞서서 그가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사단 마귀한테도 시험을 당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 시험을 이겨내셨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기도를 통해서 이겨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면서 어떻게 마귀를 대적했냐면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말씀에 기록되었을 때라고 말했습니다. 즉 우리 또한 사단 원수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근데 그냥 감성적으로 그래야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단호하게 말씀에 의거하여 우리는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그 붙잡고 근거하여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기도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가지고 어떠한 기도를 해야 됩니까? 사단 원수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할 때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그냥 단순히 조곤조곤하는 그냥 말로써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건 우리의 영적인 무기로서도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단 원수 마귀를 대하여 대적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방금 전에 찬양에서 불렀던 것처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으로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마귀를 대적한다고 해서 뭐 힘을 길러내라 아니면 무슨 뭐를 휘두르라, 그것이 결코 아니죠. 이는 영적 전쟁이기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기도는 우리가 말씀을 의거하여 기도하고 또 어떻게 기도될까요? 영 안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능력은 강력하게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서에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무엇이에요? 그리하면 피하리라. 우리 삶 가운데 혹시 마귀 대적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분명히 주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 있는데, 레마의 말씀이 있는데 혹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더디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한번 점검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반드시 사단 원수 마귀 향하여 대적 기도가 있을 때에 그 기도를 통하여 그 마귀의 역사가 잠잠해질 것이며, 아니 우리를 떠나게 될 것이며 피하게 될 것이며, 주님의 뜻을, 주님의 나라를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마귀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기도를 멈추면 그 하나님의 뜻을 보는 것이 지체되는 것뿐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가 마귀를 대적한 기도로 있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오늘 8절 말씀에 읽었던 것처럼 뭐라고 기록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그 말씀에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복종하는 자세로 기도하고, 또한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는 기도를 드리고 나서 사단 원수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떠한 삶의 태도를 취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응답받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단 원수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 네, 맞을 수 있죠. 하지만 그것이 최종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의 최종적 목적은 결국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 더 깊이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를 갖기 위하여 우리의 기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간 이유도요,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께 더 가까이. 심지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그 죽음조차도 왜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까? 주님께 더 가까이. 주님과 그 영원한 그 주님 한 영됨으로 영원한 영생을 누리기 위하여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도도 그 목적에 부합한 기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우리의 도구로 전락한 기도 돼서도 안 됩니다. 영적 전쟁으로서 쓰는 어떠한 무기로서만 그쳐서도 안 됩니다. 우리 기도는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기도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때로는요, 우리의 기도는요, <clears throat> 많은 말이 필요 없을 때도 있습니다. 어떠한 형식과 어떠한 습관과 어떠한 내가 생각하고 해야 된다는 그 의무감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냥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부르짖고 나와 함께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의 모습에서 주님과 가까이 하기 위한 기도, 그 기도는 때로는 너무나 단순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기도는요, 그냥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도 모든 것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라고 부르는 것, 우리가 순간순간 주여라고 부르는 것, 주 예수라고 말하는 것, 오, 주 예수라는 그 기도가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때로는 많은 말을 해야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고, 우리 때로는 크게 말해야 주님께서는 사단 원수 마귀가 도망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주님은 그것보다 더 큰 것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 다른 말로 영 안에 거하는 모습을, 영 안에서 주님을 부르짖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 모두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을까요? 8절에 기록된 것처럼 죄인들아 너희 손을 깨끗이 하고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모든 죄된 모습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결코 죄된 모습으로 죄를 지으면서 흔히 말하는 하나님께 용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형제들의 죄를 먼저 용서하고 모두 화목을 하고 그 나중에 제사를 드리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죄된 모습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의 모든 죄된 것을 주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모든 이들과의 화목을 이루어야 됩니다. 또한 우리에게 두 가지의 마음을 품은 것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한 가지의 마음, 성결한 마음, 단일한 마음을 우리에게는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방법은 오직 주님을 향하여 어떠한 마음이에요? 단일한 마음을 가질 때, 두 마음을 품지 않고 그냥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품을 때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많은 기도는 때로는 이 단일한 마음에 비롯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진정으로 아버지를, 하나님을, 우리 그리스도만을 바라는 기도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를 향하여 부르짖기도 하지만 무엇인가 나의 다른 것을 이루기 위하여 나의 성공, 야망, 나의 꿈, 나의 무엇인가를 정욕을 구하는 그 모습과 함께 더불어 주님께 구하는 것입니까? 이것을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이 필요해요? 오직 주님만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마음이 우리가 단일한 마음을 가질 때, 청결한 마음을 가질 때 그들이 어떻게 부르 만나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일컬음 받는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의 진짜 모습은 무엇이다? 단일한 마음을, 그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그리하면 어떻게 해요? 너희를 가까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은요, 우리가 주님이 가까이 해야 하나님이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진짜 조금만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면요, 하나님께서는 10발자국, 10배, 100배 더 넘게 그분은 우리에게 워낙 다가오실 것이고 우리와 함께한 것을 우리에게 체험케 하실 것입니다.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보십시오. 그 돌아온 탕자가 이제 내가 아버지 집에 가야겠다 해서 그 걸음을 재촉했을 때 그 멀리서 아버지가 그 아들 온 것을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아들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향하여 달려가고 그를 와락 안았던 것이고 그에게 입맞춤을 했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주님께로 돌이킬 때, 영 안으로 거할 때 그 작은 하나의 행동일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이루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크게 우리를 주의 성령으로, 주의 임재로, 주님의 그 평강과 생명으로 충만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나와 가까이 하심을, 아니 그분이 내 안에서 살아계심을 우리가 모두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것이 곧 천국이요, 그것이 곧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로만 많은 경우에 주님을 원합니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우리 자신을 보아야 됩니다. 진짜 난 주님만 원하는 건지 아니면 주님과 무엇과 원하는 건지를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야 되고 비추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주님만을 원하는 그런 기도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를 드릴 때 주님의 뜻이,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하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직 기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그 기도는 어떠한 기도가 됩니까? 먼저 하나님께 복종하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어떠한 인도하심이라도 복종할 수 있는 그 삶의 태도를 취하는, 만약 그러한 태도가 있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러한 모습으로 돌이키는 기도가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할 때 비로소 그 다음 단계인 마귀를 대적할 수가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고 그 마귀를 대적할 때 비로소 마귀는 우리를 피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마치 천사와 같이 도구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은 똑같은 하나님의 그 자녀된 상속자의 주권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 주님께, 그 하나님께 더 어떻게 해요? 가까이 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직 기도를 통해서 가능한데 그 기도를 어떠한 기도가 되냐? 하나님만을 향하여 정말로 깨끗하고 또한 단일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우리에게 주님을 향한 깨끗한 마음과 또한 단일한 마음, 두 마음을 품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 안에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을 구하는 기도가 드려질 때 우리는 주님께 더 가까이, 한 발짝 더 가까이, 더 쉽게 말하면 영 안에 거하게 될 것이고 영의 생각을 하게 될 것이며, 그럴 때 주님이 우리에게 와락 다가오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고 우리 심령 가운데 생명과 평안이 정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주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그 화평이, 참된 화평이 임하게 될 것이며 그 화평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결코 하나님을 바꾸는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바꾸는 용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참된 실제를 보게 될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깨닫게 될 것이며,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발짝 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을 우상과 같이 기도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시대는요, 형식적으로 기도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기도했던 방식대로 어떠한 인격적인 아버지와의 친밀한 교제가 아니라 그냥 기도를 해야 되니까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또한 이 시대는요, 말은 많지만 참된 실제가 없는 정말 공허한 기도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에부터 탈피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오늘의 말씀과 같이 복종으로 시작되고 또한 마귀를 대적함으로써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 기도를 주님께 드릴 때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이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직장과 사업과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기도를 드리는 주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정욕을 따라 기도했던 모습이 있다면, 혹은 형식적으로 또는 그냥 말로만 겉으로만 많은 말만 했던 그러한 기도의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 그 모든 것에서부터 우리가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그래요 참된 기도의 실제를 우리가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영 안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 안에서 더 깊어지게 하여 주사 주님과 더 가까이, 더 친밀하게, 더 깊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 가운데 주님의 살아계심을, 주님의 함께하심을 체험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주님의 나라를, 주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